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삼성엔지니어링입니다. 일단 삼성엔지니어링은 제가 얼마 전에 분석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사우디 네옴시티 최대 수혜, 원전 LNG 인프라 투자 핵심 기업, 사우디 빈살만 개별 면담, 역대급 수주, 삼성엔지니어링. 네, 이렇게 좀 분석을 해드렸었고, 그 당시에 주가는 23,150원, 현재 주가는 22,950원, 네, 약간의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때 당시에 분석해드리고 지금 한 번 더 분석해드리는 이유는 이제부터는 정말로 좀 주목을 해야 될 때가 거의 오지 않았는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의 반등세가 꽤나 강했지만 그런 상황에서 이런 식의 지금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좀 주목을 하면서 관심을 가지면서 볼 경우에는 꽤나 좀 매력적인 그런 구간으로 변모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일단 삼성엔지니어링은 다들 아시다시피 해외 EPC, 해외 건설에 특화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국내에서는 영업을 하지 않죠. 따라서 해외 건설에 따라서 삼성엔지니어링의 실적도 굉장히 들쑥날쑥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주목하고 있는 경우는 이제부터 특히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전 세계적인 인프라 투자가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특히 그 중에서도 삼성엔지니어링은 다른 기업들보다 훨씬 더 기술 경쟁력을 갈고 닦아왔고요. 재무적인 성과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저는 꽤나 안정적이고 그리고 포텐셜이 있는 기업으로 삼성엔지니어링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네옴시티를 좀 빼놓을 수가 없겠죠. 네옴시티 규모만 650조 원 이상입니다. 참고로 이 우크라이나 재건 비용에 보통 한 400조, 400조 이상이 든다고 하니까 우크라이나 재건 비용보다 오히려 <laughs> 네옴시티 비용이 훨씬 더 클 정도로 어마어마한 규모의 프로젝트다, 인프라 프로젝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반도체 산업 규모가 전부 다 합쳐도 1000조 원 정도 됩니다. 1000조 원 정도. IoT라던가 데이터, 클라우드 이런 것들도 1000조 원 이하이기 때문에 이 네옴시티 단일 규모로만 얼마나 규모가 큰지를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실 사우디의 비전이 이제 2030년도, 그러니까 2030년도까지 네옴시티를 구상해서 이제 거의 완성에 가깝게 이제 하겠다는 것인데, 일단은 굉장히 좀 여러 가지 그런 신재생 에너지라던가 혹은 엔터테인먼트라던가 아니면 관광까지, 그리고 도시 같은 경우를 완전히 새롭게 만드는 혹은 에너지 대전환에 쓰이는 그런 인프라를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굉장히 다양하게, 그러니까 도시 전체를 자급자족할 수 있도록 만들게 하는 프로젝트가 바로 네옴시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선도시, 자급자족형 직선도시라고 할 수 있는 더 라인이라던가 아니면 산업단지, 대규모의 산업단지의 옥사곤, 혹은 친환경 산악단지, 산악단지인 트로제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서울 면접의 40배가 넘어요. 서울 면접의 40배가 넘고, 사실 여기서 제가 삼성엔지니어링을 굳이 네옴시티와 엮는 이유는 사실 이 빈살만과 그리고 삼성그룹의 이제 부회장이죠. 이재용 부회장이 개별 면담을 할 정도로 사이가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삼성엔지니어링, 현대건설은 과거에도 중동붐에 아주 밀접하게 참여를 했을 정도로 중동 쪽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은 맞습니다. 실제로 얼마 전에 네옴시티에서 이제 수주를 따낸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현대건설이 네옴시티에서 처음으로 수주를 따냈죠. 이런 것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는 것이고, 사실 규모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네옴시티가 시작조차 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의구심이 있었던 것은 맞는데, 최근에 현대건설이 네옴시티 수주를 따냄으로써 이런 의구심은 많이 사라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물산 같은 경우도 사실 삼성물산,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네옴시티에 관련된 이제 더 라인, 네, 더 라인, 그러니까 자급자족형 도시에 이제 수주를 쌓기 위해서 이제 컨소시엄을 이루고 있는 것도 주목할 부분이고요. 특히 무엇보다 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삼성 SDI 다음으로 현장 경영을 이제 방문을 했죠. 특히 이제 글로벌 엔지니어링 센터에서도 삼성 엔지니어링의 건설 부문이 본사로 이제 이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결국 이재용 부회장이 가장 이제 신경을 쓰고 있는 그런 사업 분야이고, 뿐만 아니죠. 빈살만이 이 센터에서 삼성 엔지니어링 본사에서 이재용 부회장과 개별 면담을 할 정도로 결국에는 이 네옴시티와 그리고 삼성 엔지니어링 간의 그런 밀접한 관계가 꽤나 좀 큰 그런 수혜로 혹은 꽤나 큰 시너지 효과로 나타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내에 한 번 더 방문을 한다고 합니다. 올해 내에 사우디의 빈살만이 한 번 더 방한을 한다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놓칠 수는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런 기대감만으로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는 것이냐 하면은 그런 것도 딱히 아니에요. 실적 자체가 양호합니다. 지금 보시면 시가총액이 대략 4조 2630억이죠. 네, 실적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요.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올해 기준으로 6,350억이 예상되고 있고요. 당기순이익도 4,800억 정도가 예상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PER이 10이 안 돼요. PER도 10도 안 되고 ROE는 20이 넘습니다. 그리고 해외 건설 기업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률이 5%가 넘어요. 상당히 좋은 수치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건설 기업이기 때문에 그러면 재무제표가 상당히 안 좋느냐, 굉장히 좀 재무적으로 좀 위기에 좀 빠져 있느냐, 그런 것도 딱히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부채 비율이 200%가 안 넘어요. 보통 200%가 안 넘는 건설사를 두고 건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도 딱히 그렇게, 특히 다른 이제 해외 건설 기업들, 다른 EPC 기업들은 부채 비율이 500%가 넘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를 봤을 때에도 저는 삼성엔지니어링이 실적도 꾸준히 상승하면서 기술력이라던가 재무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히 안정적인 그런 면모를 보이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라고 개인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최근에 특히 이제 멕시코라던가 말레이시아로부터 이런 플랜트 관련된 이제 수주를 따냄으로써 굉장히 안정적인 캐시 카우를 획득한 것은 맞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중동이라던가 혹은 텍사스 쪽에서도 LNG 플랜트를 이제 설계를 좀 따냈죠. 사실 설계를 따냈는데 이 설계에서 좀 주목할 부분이 pre FID, 그러니까 기본 설계, 네, 최종 결정 전에 기본 설계를 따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이 EPC라고 불리는 설계, 그리고 조달, 공사뿐만 아니라 이 FEED라고 불리는 기본 설계까지 같이 해줘요. 그러니까 A 기업이 FEED를 하고 B 기업이 EPC를 하는 이런 두 개 기업과 협력을 해야지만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삼성 엔지니어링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당연히 비용이라던가 특히나 시간 측면에서 굉장히 아낄 수가 있겠죠. 이런 것들을 토대로 상당히 좀 앞서 나가는 것은 물론이고, 사실 다른 기업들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이제 전 세계가 인프라 투자를 굉장히 등한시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망했어요. 네, 망한다거나 혹은 재무적인 평가가 상당히 안 좋다거나 인수합병된 경우가 대부분인데, 삼성 엔지니어링은 지금까지 꾸준히 모듈화라던가 혹은 공장 자동화, 특히 비용을 줄임으로써 지금까지 살아남은 기업이고, 기술력을 꾸준히 갈고 닦은 덕분에 FEED부터 EPC까지 전부 다 혼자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명실상부한 글로벌 EPC 기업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화공 쪽, 그러니까 플랜트 쪽뿐만 아니라 네옴시티 관련된 인프라 쪽뿐만 아니라 디지털 관련된 데이터 센터라던가 수소라던가 탄소 포집, 이쪽으로도, 그리고 이제 수자원 쪽도 마찬가지고, 수자원 쪽은 실제로 베트남에서 수주를 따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저는 꽤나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멕시코와 말레이시아의 그 플랜트를 기준으로 해서 이 텍사스의 LNG 플랜트를 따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 같은 경우는 전통적으로 EPC가 상당히 강한 국가입니다. EPC 전통 국가이기 때문에 사실 한국 기업들이 지금까지는 발을 들여놓기가 상당히 어려웠어요. 보통 한국 기업들은 동남아, 중동 이쪽에서 힘을 받았었는데 미국으로의 진출 자체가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 유럽 기업들도 EPC에 상당히 강점이 있습니다. 유럽이랑 미국에 상당히 강점이 있는데, 유럽 기업들은 지금 말해봐야 입이 아플 정도죠. 천연가스에 대한 수급이 굉장히 망가지면서 공장 자체가 멈춰버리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EPC에 대한 이런 것들도 상당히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제가 봤을 때는 충분한 그런 메리트가 있다. 유럽 기업들이 뒤처지고 있고요. 미국 기업들보다 오히려 기술 경쟁력에서 딸리지 않는다는 모습을 이번 미국의 프로젝트 수출을 통해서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기대해 볼 만한 부분이 분명히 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미국의 현재 LNG 프로젝트 외에도 텍사스에서 한 번 더 수주에 대한 그런 자신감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좀 주목할 부분이 있겠다. 조금 더 길게 바라볼 수 있겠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곳이고, 사실 올해는 이제 아직 시작 단계도 아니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뭐 에너지라던가 혹은 인프라 투자에 대한 본격적인 대규모 투자가 시작되기 때문에 저는 내년 이후에는 삼성 엔지니어링에 대한 그런 실적이라던가 기대감이 훨씬 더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먼 미래에 그린 수소라던가 그린 암모니아라던가 그리고 가까운 미래에 대한 탄소 포집, 암모니아 추출 기술 이런 것들도 이미 기술력으로 갖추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충분한 메리트가 될 수 있고요. 지금 당장에 베트남에도 이제 진출함으로써 DMP 워터 지분을 이제 인수를 함으로써 수처리까지 담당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었기 때문에 결국 전통적인 인프라뿐만 아니라 이런 미래 친화적인 뭐 수소라던가 탄소 포집이라던가 수자원, 수처리, 그리고 그린 수소도 마찬가지고 디지털이라던가 이쪽에 대한 강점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다. 현재 LNG라던가 화공 플랜트 쪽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주목하면서 나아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 특히 이제 중동 쪽과 동남아 쪽에서의 강점이 지금도 여전히 보여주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남미도 마찬가지고요. 특히나 다른 기업들이 죽상을 쓰고 있을 때 오히려 성장을 했던 기업인 만큼 그 저력을 높이 살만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 모든 영상은 매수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삼성 엔지니어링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중동의 그런 프로젝트라던가 혹은 남미, 동남아 쪽에 대한 강점, 재무적인 이점이라던가 네옴시티와의 연관성, 특히 빈살만과 삼성전자의 이재용 부회장과의 그런 개별 면담에 대해서 분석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 구독은 돈이 됩니다. 필승!